올해 운에 들어와서는 사람하고 인연을 끊어야 되는 운이 들어왔다. 지랄 맞은 성격이 좀 있어요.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파고 있어요. 파고 있어요. 계속 아마 시끄러울 것 같아요. 머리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음.
잔머리가 장난이 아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준비한 사주는요.
네.
82년
1982년
10월 22일 생 남자입니다.
10월 22일. 남자. 이 사람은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되게 머리가 영리하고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중의 잣대를 가지고 있는 걸로도 보인다. 그리고 이분은 늘 구설이 좀 많이 따른다. 근데 이 구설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계속 안 좋은 구설, 안 좋은 구설 이게 아니고 자기네들이 좀 보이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뭔가 조금만 잘못해도 왜 얘기를 많이 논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음,
그거를 또 구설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은 지금 올해 운에 들어와서는 사람하고 인연을 끊어야 되는 운이 들어왔다.
사람.
자, 임술생 개띠라고 하면 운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제가 볼 때는 20대를 흘러서 30대를 들어왔는데 지금 82년생이면은 40, 40대가 되었죠. 그죠? 30대에 들어오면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자리에 올라갔을 것이다. 그러니까는 자기가 처음부터 이거를 하려고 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우연히 어떤 절차에 의해서 갑자기 이 자리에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머리가 영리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잘 틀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이네요. 근데 이 사람이 보이는 이미지가 워낙 바른 이미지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이미지를 너무 좋게 봐서 좀 이 사람의 본 모습을 좀 모른다고 할까? 근데 이분은 제가 볼 때는 성격도 굉장히 급하고 별로 좋지는 <laughs> 않아요. 지랄 맞은 성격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는 급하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고 내가 할 말도 좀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나쁘게 보면 지랄 맞은 성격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요.
음,
그거를 또 좋은 의미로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 할 말은 또 하는 스타일이다. 그래서 구설이 늘 구설이 좀 많이 따르는 사람이다. 옳은 말을 해서도 아니면은 뭐 옳은 행동을 해서도 그냥 사람들이 입대는 걸 잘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 움직임에 따라서 늘 좀 그런 구설이 좀 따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사실은 작년, 올해, 뭐 내년으로 쳐다보고 있으면은 운세가 되게 좋으신 분이거든요. 지금 올해 제가 아까 중에 사람하고 올해는 인연이 끊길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내 직장도 될 수가 있고요. 내 직장 상사도 가능하고요. 연인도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그분과 올해는 인연이 끊기는 운이에요.
음.
근데 직장으로 봤을 때 이분이 직장에서 올해 굉장히 시끄러운 일이 생겼다. 그래서 아마 그 자리를 잘리지 않을까, 그런 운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구설이 좀 크게 생겼는데,
아마 돈과 관련된 구설일 거예요.
음, 어떻게 좀 잘 해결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잠수 타야지 뭐.
아, <laughs> 잠시요.
<laughs> 지 잘난 척 하다가 큰 코 다치겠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미지 손상을 많이 입었다.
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너무 반듯한 이미지인데 어?
음, 음, 음,
이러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내 쟤 그럴 줄 알아서 하는 사람들 있겠지. 그러니까 제가 이분이 움직이는 발걸음 발걸음이 구설이 많이 따른다 하는 거는 보이는 이미지와 상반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 아마 이분이 지금 현재 만약 구설이 생겼다고 하면, 제가 직업적으로 구설이 보인다고 했잖아요.
음, 네. 음,
생겼다고 하면 저는 이게 일과 관련된 건 아니고요. 공무원들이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고, 왜 직장인들이 보면 또 하면 안 되는 행동들 있잖아요. 왜 직장에 들어가시는 분들 그런다 하대 사업을 하면 안 되고, 직장 하시는 분들 개인 사업자 내면 안 돼, 뭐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
음, 음,
아마 자기가 이 직업에 관련 없이 일을 했는데 이게 내 이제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고, 그 다음에 그렇게 했는데 구설이 나고 보니 자기 이미지를 너무 깎아먹는 일을 했다. 그래도 이분요 악착같이 이 줄에 잡고 있을걸요. 안 떨어져 나갈걸요.
음,
그리고 뒤에 받쳐주는 기운이 좀 괜찮거든요. 항상 그래요. 무슨 문제가 딱 생기고 나면 변명을 하기보다는 이제 머리 수그리고 사과를 해야 되는데, 변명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굉장히 말재주도 좋고요, 머리도 좋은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변명을 하다가 보면요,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파고 있어요. 파고 있어요.
음,
계속 아마 시끄러울 것 같아요. 근데 시끄럽다고 해서 그 일이 불법적인 일도 아니고요.
네. 음,
뭔가는 내가 이미지 손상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일로 뭐 감옥을 간다든지 뭐 그거는 안 하겠지만, 그래도 만일 조금 심하면 경찰서에 가서 조사도 받을 수 있다 하는 부분은 또 있을 수 있어요. 있는데, 야, 명이 질기네.
명이 질기나요?
<laughs> 수명이 아니고 <laughs> 수명이 아니고 질기네.
어, 네네네네네. 아, 음, 음, 음,
떨어지면은 갈 데가 없는데요. 떨어지면 갈 데 없어요. 그리고 어느 끄트머리라도 있기를 원할 거예요. 이분이. 있어야 되고. 근데 이미지 하락은 너무 많이 됐겠다. 이미지가 너무 반듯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른 생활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지, 사람들이.
음, 음,
생각하겠지. 그런데 이분이 보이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 사주 속에 내가 좀 반듯해 보여라, 내가 좀 바른 생활 사람으로 보여라 하는 그런 사주가 있다고 표현을 할까?
음,
그건 있습니다, 자기한테. 근데 이 보이는 면이 어떤 때는 마이너스 작용도 할 수 있고요. 어떤 때는 그 이미지 때문에 또 업이 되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미지 덕분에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음,
근데 아까도 말을 했지만 이 이미지에 비해서 머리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음, 음,
잔머리가 장난이 아니다. 그리고 욕심이 많아 보여요. 이 욕심은 부리지 말아야 될 욕심을 자기 지금 그릇보다 크게 욕심을 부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근이 된 것 같고요.
음,
저는 이분을 보니까 뭐 저기 뭐고 이거 연예인도 아닌 것 같고 배우도 아닌 것 같고 배우도 아닌 것 같고 그렇거든요.
음,
근데 누구신지.
네. 아, 네. 이분은 국회의원 김남국 씨입니다. 음,
지금 <laughs> 아,
네.
아, 골 아프네.
음, 네.
<laughs> 야, 이미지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미지 추락이다, 완전히.
네. 네네네.
완전 이미지 추락이네. 물론 공부를 해서 능력도 있는 사람이겠지만, 근데 자기도 모르게 잔머리가 너무 잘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네네. 잔머리가.
너무 잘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어, 보기랑은 되게 좀 다르네요.
그렇죠.
음, 음, 음,
저도 이분, 민주당에 계시고, 뭐, 좀 반듯반듯한 소리를 좀 많이 하잖아.
네네네.
그랬는데, 물론 그쪽에 머리는 되게 좋은 사람인데, 자기 혼자 연루된 건 아닌 것 같네요.
아, 아,
관련된 사람이 좀 있을 것 같네. 그러니까 입을 다물고 계셔야 되는 게 맞아요.
아.
너무 나쁜 말 하면은 혼날 것 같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